Let's go.
예.
어! 양카다! 양카다 양카! 양카다! 에이치엠큐. 어, 씨, 에이비형이네? 또라이네 얘. 짭사용 옆에 신사용, 신사용 옆에 짭사용.
강서구에 출몰하는 짭사용.
<laughs> 어, 이거 진짜 웃긴다. 짠.
예!
저희 여행 갑니다. 캐리어도 이렇게 쌌고 지금 제주도로 출발하는데 공항에 차를 대놓고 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아는 동생네 주차장에다가 대놓고 출발합니다.
고구마 두고 갈 때보다도 더 애틋하네. 이제 재미없는 차 타러 가지 뭐. 가자.
안녕.
가자.
안녕.
<laughs> 그냥 가.
안녕.
괜찮아. <laughs>
여기서 지하 일 층을 가면 바로 구 호선이 연결이 돼서 김포공항으로 갈 수가 있답니다, 여러분. <laughs> 그냥 공항에다 주차를 할까 했는데 사실 차가 낮으니까 공항 주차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근처에 있는 여기에 왔습니다. 고맙게도 또 무료 주차를 시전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구 에이치 엠 또라이님. 오늘 신사용 무브먼트로 도배합니다. 무브먼트 맨투맨과 무브먼트 목걸이와 무브먼트 반지와 무브먼트 모자까지.
어우, 어우, too much, too much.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욱스터입니다.
와이프입니다.
저희가 제주도를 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제주도를 작년부터 해가지고 벨티 타고 자차로 해서 되게 가고 싶었었어요. 근데 딱 코로나가 터졌죠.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에는 작년에 못 갔어요. 올해는 확실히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이제 기회가 돼가지고 먼저 이제 제주도를 비행기를 타고 가보게 되었습니다. 밑에 자막이 나가겠지만 이 영상은 레드캡 투어의 레드캡 투어와 제네시스 스펙트럼의 지원을 받아 아씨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게 됐습니다.
<laughs>
<laughs>
왜 이래? 또 얼굴 빨개져?
나는 광고 체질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와, 엄청 어색하네요 진짜. 비행기를 타러 간다는 사실 자체가.
그니까.
저 결혼해서 신혼여행 갈 때 이후로 비행기 처음 타는 거지.
푸꾸옥 갔잖아.
어? 맞네.
우리 푸꾸옥 갔을 때만 해도 자기 신사용하기 전 아니야?
그때 딱 벨트 샀을 때, 아 생각났다 생각났다 생각났다. 저희 그 푸꾸옥 여행은 갔을 때 그때 벨트를 딱 사고 일주일 됐을 때였어요.
신사용 하자마자였네.
네, 일주일째라 가지고 막 와, 내가 그동안 연습하면서 아 드디어 수동 좀 익숙해졌다 했는데 푹꼭 갔다 오면은 또 다 까먹는 거 아니냐 막 이랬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는 벨트 영상도 없었어.
맞네. 근데 안 까먹더라고요. 하나도 안 까먹었어. 지금 이렇게 성장했죠. 오, 우와, 비행기, 비행기, 아씨, 비행기 타는 게 왜 이렇게 좋은 거야 도대체. 아, 신기하네 진짜. 와, 공항, 야, 공항이야 공항. 저희 수속 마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수속 끝났고, 아, 너무 다행스럽게도 비상구 자리. 여러분, 비상구 자리가 좋은 거예요. 넓거든. 다리를 쭉 뻗을 수가 있어. 네, 열한 시 이십 분 출발입니다. Let's go, let's go. 하, 이 출발 이걸 진짜 이거 타고 그냥 어디 독일로 넘어가고 싶다.
그니까.
우와, 비행기다. 우와, 여러분 비행기 비행기 저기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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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비행기 비행기 못 타죠? 저는 탈 건데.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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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비행기 비행기 떴다 떴다 비행기. 저희 수속을 했는데 마스크를 끼고 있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를 벗고 이제 얼굴 확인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딱 신분증이랑 대조해 보더니 어, 선생님은 머리 스타일이 달라지셔가지고 <laughs> 주민번호 뒷자리 한번 불러주실게요. <laughs> 주민번호 불렀더니만 어, 생년월일 한 번만 불러주실게요. <laughs> 믿음이 안 갔나 봐. 아! 어, 비행기 들어온다. 개멋있어, 개멋있어. 비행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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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여러분 지금 보면은 아, 진짜 잘 안 보이는데 엔진이 살짝 이렇게 밑에가 깎여 있거든요. 저런 그 비행기에 관련된 채널이 있거든요. 가랑비라고. 제가 영상 하나 딱 보고 그 완전 꽂혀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한 채널이 있어요. 그거 되게 재밌으니까 한번 보세요. 추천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아까 이멀전시 자리 줬다고 했잖아요. 추측을 해봤어요. 어제 와이프가 체크인을 그 폰으로 할 때 분명히 자리 선택에 이멀전시는 없었어. 근데 우리를 보고서는 아, 얘네들 <laughs> 위급시 아, 힘 좀 쓸 수 있는 애들이다. 그래서 대뜸 보시자마자 아, 비상구 자리로 드릴게요 뭐 이런. 예, 물론 저희는 좋습니다. 다리를 쭉 뻗을 수가 있거든요. 오늘 패션을 한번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되게 창피하네.
감사합니다.
엄청 레그룸 오졌다. 창가 자리고요. 날개가 딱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상구 좌석이에요. 저는 비상구 좌석이라 그래가지고 비상구가 되게 큰 줄 알았는데 별로 크진 않네요. 쬐깐합니다. 안전하게 도착할게요. 비행기가 사고 날 확률이 교통사고보다 현저하게 떨어진다. 기억하세요. 공항에서 못 탔다고? 아, 되게 창피하다. 도착 제주 아일랜드. 네, 지금 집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고, 제주도에 오면은 렌트가 기본이잖아요. 렌트카를 받으러 갈 건데 와이프 모르게 특별한 차를 준비를 했습니다. 와이프 전혀 모르고 있죠. 이렇게 바보예요, 바보. 저희가 신청한 게 제네시스 스펙트럼이라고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를 구독 형태로 렌트를 하는, 요게 이제 제주도에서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삼 일짜리 플랜으로 해가지고 차량을 받으러 가는데, 이 제네시스 스펙트럼이 원래는 자기가 원하는 장소에 원하는 시간에 딜리버리를 해주는, 그게 이제 장점인 서비스인데 제주 공항에서는 그게 안 된대요. 유일하게 제주시 정책상 그렇대요. 아무튼 그게 안 된다 그래서 저희는 레드캡 렌터카 제주 지점으로 가서 차량을 인도를 받을 예정입니다. 근데 아직도 짐은 안 나오고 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쉣!
<laughs> 뭐야? 꼴찌야. 더 안 나와. <laughs> 이렇게 마지막으로 나왔네. 자, 제주도에 렌터카가 이렇게 많습니다. 우와, 지렸다. 이게 다 렌터카야. 네. 아, 그렇죠. 레드캡. 여러분, 제주도 렌터카는 뭐다?
레드캡. 잘하지?
레드캡. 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지? 제주도 렌터카는 레드캡인데 왜 우리밖에 없어? Oh my god, damn it! 어, 있어, 있어, 있어. 사람 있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제네시스 스펙트럼으로 차를 빌리는데 왜 레드캡으로 가냐 하면은 이 제네시스 스펙트럼이라는 프로그램을 레드캡 렌터카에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예. 사용님이시네. 네, 네. 사용 있습니다.
네.
뭐야?
다 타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이거. 아니 저한테 이거라고 말 안 했거든요.
너무 크네.
저한테는 지브이 칠십이라고 뻥치고.
바로 나가시면 됩니다.
지렸다.
<laughs> 예, 예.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미치겠네.
타세요. 우리 와이프 타세요. 아, 뒷자리, 뒷자리 타세요. 뒷자리. 뒷자리 타셔야지.
아, 이거 뭐야?
사장님 자리 타셔야지. 네, 제가 와이프한테는 지브이 칠십이라 그랬는데 제주도 왔으면은 좋은 차, 편한 차 타야지.
카드를 넣어주세요.
g 구십입니다.
아, 나 미치겠네.
g 구십. 이천칠백십삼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새 차입니다. 새 차. 비닐도 안 뜯었어요, 여기 보면은. 네, 일단 출발을 하기 전에 <laughs> 사실 원래는 지 칠십을 처음에 했는데 지 칠십이 하필이면 없대요, 제주도에. 그럼 지브이 칠십하고 뭘 할까 했는데 제가 항상 서울에서 불편한 거 타고 다니잖아요. 불편한 차 좋아하고. 근데 제주도 여행 왔으니까 기분 좀 내보려고, 우리 와이프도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네.
아, 나 미치겠네.
사장님처럼 이제 모셔드리려고 제가 삼 일 동안 기사 역할을 하기로 했습니다. g 구십 빌렸고요. 그래서 이 제네시스, 아, 이름이 너무 어렵잖아. 제네시스 스펙트럼 구독 서비스입니다. 뭐 일 개월, 삼 개월, 뭐 십이 개월 단위로 이렇게 구독해가지고 제네시스 전 차종들을 이렇게 뭐 골라 탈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그걸 이제 레드캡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우리 와이프 사모님처럼 모실 수 있게 해주셔서 레드캡에 무한한 감사를 드리면서 저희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레고. 근데 이거 타고 딩지 찍어?
Yes.
<laughs> 미치겠네.
아, 싫었다. 오, 안전벨트.
오.
오, 나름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 오, 스포츠가 있네.
근데 왠지 여기도 왜 골프 치러 오시는 회장님들 수행하는 차로 이런 거는 있을 법하다.
아, 그지? 가족 단위로 왔을 때도 효도 차원에서 이런 거 한번 빌릴 수도 있고 뭐 그렇죠.
응. 음.
오, 나름 스포티함이 있어.
티에?
스포티함이. 어, 페달도 있어.
오!
아 진짜 우리 이런 차 안 어울려. <laughs> 방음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다 진짜로.
음.
엄청 조용하네. 그리고 이 서스가, 와, 이 서스펜션이 그냥 부들부들하네. 구름 위를 날아다니는 것 같잖아.
어.
이 노면 소음 없어요. 예.
맞아요?
재미없어요. <laughs> 여러분들 그냥 딱 봐도 별로지 않아요? 막 이러고 입고 있는데 차가 막 오씨 내리면은 저 새끼 뭐야 막 이러고 사람들. 와이프 목표는 일 일 오 끼래요. 그래서 지금 이 제주도를 간다고 하기 거의 한 한 달 전부터 수집을 했어. 자료 수집. 제주도 맛집 추천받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여기저기서 그냥 다 정보 끌어와가지고 네이버 지도에 하나씩 하나씩 저장해 놓다 보니까 제 네이버 지도에 딩지순례 코스 저장해 놓은 것보다 제주도에 맛집 저장해 놓은 게 더 많아요 지금. 아 근데 진짜 제주도 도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거든요. 딱 보기에도 노면이.
음. 맞아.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불편해.
맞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거 엄청 잘 들릴 거예요 아마. 차가 조용해가지고 지려버렸습니다 진짜로.
조용해. 어.
흔들리지 않은 편안함. 아 어떻습니까? g 구십에서 내리는 신사용 잘 어울리죠? 럭셔리 세단 타는 남자예요 제가. 키도 이렇게 생겼어요. 책 열면 열려 이렇게. 으아 깐지.
<laughs> 어, 너무 좋아, 오빠.
아 제주도입니다. This is 제주 아일랜드. 와이프가 찾아놓은 데 중에 하나인데 이게 무거버거라는 데 먹으러 왔어요. 와이프는 지금 일 일 오 끼 중에 드디어 첫 끼를 먹게 돼가지고 신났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어.
우와, 햄버거집 인테리어가 오지는데?
여기 위에서
우와, 그래도 무슨 건축가가 한 건가? 제주도는 감성이 있네. 햄버거집 하나도 이렇게 감성이 넘쳐버려. 아, 와, 장난 아니네. 와, view가 미쳤네. 여러분 여기 감성이 아주 넘치는 것 같아 진짜. 신기합니다. 이거 마늘버거랑 시금치버거래요. 이런 걸 왜 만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와이프가 찾은 공간이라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래 고기국수 막 이런 거 먹으려 제가 고기국수 예전에 한번 먹어보고 그냥 니 맛도 내 맛도 그냥 실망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햄버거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귀여워.
아 그리고 저기 존재감 오졌습니다.
<laughs> 왜 회장님 오셨어, 회장님.
<laughs> 이번 제주도에서 목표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먹방 유튜버가 되는 겁니다. 오, 냄새 냄새 지리네. 햄버거는 원래 개걸스럽고 지저분하고 더럽게 먹어줘야지 그게 제맛이에요.
오빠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너무 담백하지?
제가 누누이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이럴 거면 햄버거 안 먹어야 돼. 햄버거는 여러분 무조건 고칼로리로 드세요.
건강한 햄버거.
햄버거 먹을 거면서 왜 건강을 찾냐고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
어, 잘 먹었습니다. 햄버거를 먹은 게 아니라 그냥 건강 샐러드를 먹은 기분이네요. 햄버거를 먹으러 오실 분은 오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오시지요. 아이고 죄송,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가 가시는 길을 막았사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조심하거라.
타시지요. 닫아드리겠습니다. 아자자자자자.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와이프님의 편안한 자세를 위해서 제가.
에헴.
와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와, 진짜 이만큼까지 돼. 내 다리까지 뻗을 수 있어.
아 이게 진짜 리얼 회장님들을 위해서 진짜 여기까지 다 꺾이게 해놓네요. 대박이다. 아 신발 벗으셨다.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썬루프가 딱 있으면 진짜 대박인데 썬루프가 없네요.
그니까.
진짜 완전 기본 트림인 것 같습니다.
그니까.
저희는 지금 숙소 이제 체크인 가능하다 그래서 숙소로 가고 있어요. 스테이 호우!
호!
제
갈 수 있어?
젠장.
못 갈 것 같은데?
숙소 이거 <laughs> 차가 너무 커. 이렇게 좁은 데일 줄 몰랐네. 우리 주차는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아 저기 있다. 오케이. 조심히 내리세요 사모님. 아 열어드려야지.
음, 아주 편하구나. 고생했,
아이고 마님, 아이고 편안하셨습니까 마님.
고생했다. 이따 팁은 넉넉히 챙겨주마.
제주도 렌터카는
아, 레드 캡.
당겨줬어요. 못 당겨요. 옆에 거 아닌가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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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좋아?
이야 이야 좋네. 오 약간 그리스 and 산토리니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짜잔. Oh my God.
와!
진짜 좋아요.
와!
와 리얼입니다 여기. 와 이거 왜 이리 진짜 좋다.
와!
욕실이지요.
와! 뭐야, 뭐야?
후! 이거 그거 욕조.
욕조야? 헐!
여기는 변기. 진짜 좋다.
어.
오 진짜 좋아요. 오 이거 와.
딱 거기서 술 한잔 하는 거지.
Yes.
<laughs> 뭐야?
짜잔.
와, 여기서 빔 프로젝터 볼 수 있나봐.
오. 옆방은 과연 침대겠죠? 오. 여기가 진짜 압권이에요 여기.
여기 대박이야. 여기 짱이야.
잠깐 잠깐 무너질 것 같아.
진짜 이런 집에 고구마 풀어놓고 살면 진짜 좋겠다. 씨! 엄마, 벌레, 벌레, 벌레.
깜짝이야 왜 그래? 네, 이렇게 체크인까지 끝났네요. 이제 저희는 회장님 차와 함께 제주도 투어 시작합니다.
남은 이십 기를 위하여.
일단 여기서 끊고 갈게요. 용바!